누가복음 십 장 사십일 절로 사십이 절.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여, 섬김의 은사를 주옵소서. 분주한 세상에서 살면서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말게 하소서. 세상에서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을 섬기는데 도움이 되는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도록 섬기는 방법을 가르쳐 주옵소서. 어떻게 섬기는 것이 잘 섬기는 것인지 교훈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마르다처럼 많은 것으로 섬기려고 분주하나 뜻대로 되지 않아 염려할 때가 많으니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염려하고 근심하지 말게 하옵소서. 일에 지혜를 주옵소서. 할 일과 하지 않아도 될 일을 알고 좋은 일과 더 좋은 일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우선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사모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을 생각하고 믿음에 도움이 되는지 아니면 해가 되는지를 먼저 살피고 모든 일을 믿음으로 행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보기에 아무리 좋은 일이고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은 다를 수 있고 일마다 때와 순서가 다르니 내 마음과 내 방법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묻게 하옵소서. 주여, 도와 주옵소서. 부족한 것이 많으니 도와 주옵소서. 기도하고 간구하오니 마리아처럼 좋은 편을 택하고 빼앗기지 말게 하옵소서. 믿음을 크게 하여 주시고 지혜를 충만하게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